우리 곁에 웃음 가득한
이번 역은 청라언덕, 청라언덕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문양 또는 영남대학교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셔서 승강장 바닥에 안내선을 따라가면 이 호선으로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.
This stop is Cheongna Hill, Cheongna Hill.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, line number two. 前方到站是
청라언덕, 청라언덕
站。まもなく
청라언덕, 청라언덕.
駅です。
청탑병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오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